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요즘 자동차 시장은 전동화가 핵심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모든 제조사가 전기차를 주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연기관은 유지가 되겠지만 저무는 것은 당연하고요. 전기차가 핵심이 되겠죠. 하지만 전기차가 완전히 대중화되기까지는 시간이 제법 걸릴 것 같은데 이유는 주행거리, 충전 인프라, 사고나 보험과 같은 제도적인 부분이 모두 완비가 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이런 전기차의 문제점을 보완한 차량이 수소전기차인데 르노가 만든 컴팩트 사이즈의 비전 시닉 콘셉트를 빠르게 알려드렸어요. 가장 먼저 알려드린 것 같은데 평소에는 전기차를 이용하다가 보다 먼 거리를 주행하게 될 때 수소연료 전지를 이용해서 팔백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다고 알려드렸어요. 이번에는 업데이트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멋진 콘셉트 디자인은 확실히 미래지향적인 모습이었죠. 기존 르노 차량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었던 C자형 주간주행 등은 사라졌고요. 날카로운 삼각형 디자인으로 변경된 것을 볼 수 있었죠. 이게 바로 르노의 미래 디자인이라는 것인데 르노가 뒤늦게 현대와 도요타가 이끌고 있었던 수소 전기차 시장에 뛰어든 것이죠. 콘셉트가 올해 사월 정도에 선보이고 르노 시닉의 양산형 예상도가 공개되었습니다. 르노의 디자이너 총괄인 질 비다는 비전 시닉의 콘셉트에서 선보였던 디자인의 약 구십 퍼센트가 양산차에 반영된다고 언급했는데요. 그럼 십 퍼센트, 즉 양산차 디자인에 적용되지 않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해외 매체에 따르면 엘이디 헤드램프 쪽, frameless door 등이 양산차에서는 제외가 된다고 하네요. 공력 성능이 강조되었지만 미래적인 디자인의 휠은 거의 그대로 적용될 것 같다고 하고요. 비전 시닉의 전장이 사천오백 밀리미터의 준중형급 에스유브이 사이즈인데 이십일 인치 휠은 그대로 적용된다고 하니 자세는 정말 끝내줄 것 같아요. 다만 전비도 만족할 수 있기 때문에 양산이 가능하다는 것이겠죠. 비전 시닉의 예상들을 보면 투톤 컬러가 적용되고 엘이디 헤드램프는 다른 전기차처럼 한 줄로 연결이 되는 디자인을 볼 수 있네요. 이건 최근 르노의 새로운 디자인으로 공개된 오스트랄과 유사한 느낌이네요. 르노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결국 오스트랄에 적용된 것이라서 이 년 뒤에 비전 시닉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오스트랄에 적용된 디자인을 베이스로 새로운 디자인을 개선하는 것 같네요. 전기차만의 auto flush door와 충전 포트의 위치는 아쉽게도 국내 소비자가 선호하는 뒤쪽이 아닌 동승석 펜더 측면부에서 적용됩니다. 새로운 누벨 R 엠블럼은 빛을 추가하면서 전기차만의 미래적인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 국내에 이 상태 그대로 들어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이 디자인은 내연기관과 다른 디자인 특징이라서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 좋을 것 같네요.
비전 시닉 콘셉트에서 보여준 실내 공간은 마치 공상 과학에 나오는 콘셉트 카만의 미래적인 디자인을 보여주었죠. 이런 디자인으로 양산화가 되면 좋겠지만 여러분들도 아마 상상하실 것 같은데, 그렇다면 양산차의 실내 공간은 어떻게 나올까요? 해외 매체에서는 메간 이테크와 오스트랄과 실내를 공유한다고 하는데 메간 이테크와 오스트랄이 거의 동일한 실내 디자인을 제공하죠. 따라서 비전 시닉의 실내 공간은 오스트랄과 거의 유사한 실내 공간을 제공하게 될 것 같네요. 뭔가 하나둘씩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은데 전기차만의 플랫폼으로 적용되면서 여기에 전기차만의 주행거리는 비전 시닉만의 수소연료와 전기차의 장점이 결합이 되면서 팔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게 되겠죠. 또한 크로스 오버 스타일은 넉넉한 이열 공간과 높은 헤드룸을 제공하기 때문에 비전 시닉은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식스, 모델 쓰리와 경쟁하게 되겠지만 현재 공개된 기준이라면 가장 저렴하면서 가장 멀리 주행할 수 있는 전기차가 될 것 같네요. 제원도 살펴보면 비전 시닉의 전장은 사천사백구십 밀리미터로 국내 차량으로 보면 셀토스보다는 좀 더 크고요. 투싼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의 차량입니다. 작은 사이즈의 차량이지만 실내 공간은 전기차만의 장점이 결합이 되면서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겠죠. 르노 차량으로 본다면 이테크와 오스트랄 사이를 연결한 차량이 될 것 같네요. 비전 시닉의 가장 큰 매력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인상적인데요. 하이브리드는 두 가지 이상의 동력원이 제공되는 것을 말하는데 가령 가솔린 플러스 전기모터가 현재 유행이 되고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비전 시닉은 전기차와 동일한 방식의 전기모터와 수소 연료전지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마치 수륙양용 자동차처럼 평소에는 육지를 다니다가 필요시에 강이나 바다를 건널 수 있는 것과 비슷한 방식이죠. 평소에는 전기차처럼 충전하면서 사용하다가 장거리를 이용하게 될 때 더 멀리 가려면 수소 연료전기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비전 시닉에서 제공되는 배터리는 사십 킬로와트시로 이백오십부터 한 삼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해요. 이 정도 거리라면 도심 출퇴근이나 대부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겠죠. 상황에 따라서는 근거리, 온라인 택배 등으로도 훌륭한 거리고요. 그런데 전기차에서 주행거리를 꼭 따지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가끔 서울에서 부산 같은 장거리를 이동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되는데 현존하는 전기차 중에서 서울과 부산을 편하게 왕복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죠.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장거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커다란 배터리가 필요하고요. 전기차에서 원가 비중이 가장 높은 부품이 바로 배터리인데요. 배터리의 용량을 크게 늘리는 것도 사실 힘들겠죠. 가격도 문제이지만 결국 무게가 늘어나기 때문에 전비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전기차는 보통 트림을 잘 보시면 작은 용량의 배터리를 갖추고 있는 스탠다드 모델과 대용량 배터리를 갖춘 롱 레인지 차량으로 구분되어서 판매가 되죠. 그런데 말입니다.
배터리를 안 늘리고 수소, 연료전지를 탑재한다면 평소에는 전기 배터리로 이동하다가 필요시에만 수소 연료전지를 이용하면 되겠죠. 이런 개념의 차량이 바로 비전 시닉이고요. 그래서 목적에 따라서 두 가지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수료 양용 자동차라고 말씀드린 것이죠. 전기 powertrain을 살펴보면 이백십팔 마력의 전기 모터와 배터리는 사십 킬로와트시로 여기에 십육 킬로와트시의 연료전지 그리고 이 점 오 킬로그램의 수소탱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는 전기차처럼 사용하다가 장거리 이동 시에는 수소 충전을 통해서 주행거리를 팔백 킬로미터까지 늘릴 수 있다는 것이죠. 만약 저라면 평소시에는 전기차로 운용하다가 수소 충전소를 만난다면 가득 주유를 하게 될 것 같은데요. 결국 두 가지 연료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친환경 차량만의 해법을 제시한 것이 아닐까요? 바로 이런 점에서 비전 시닉이 전기차 다음으로 주목을 받게 되는 이유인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현대 넥쏘 수소전기차 비교해 볼게요. 먼저 제원은 넥쏘보다는 좀 작고 넓은데요. 국내에 출시가 된다면 이 정도 사이즈는 준중형급 에스유브이 사이즈인데요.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넥쏘는 육백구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지만 비전 시닉은 팔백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다고 공개했기 때문에 스펙 차이만 본다면 수소전기차의 선두인 현대차가 긴장할 정도인데요. 비전 시닉의 차량의 무게는 천칠백 킬로그램으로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보다 약 백오십 킬로그램이 더 가볍기 때문에 연비에서도 당연히 유리하게 되죠. 결국 두 가지 시스템을 활용한 덕분에 성능과 주행거리를 모두 확보하게 된 건데 과연 실제 양산차도 이렇게 출시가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전동화 시대에 보조금은 정말 매력적인데 전기차나 하이브리드는 차츰차츰 보조금이 감소가 되기 때문에 매력이 줄고 있어요. 하지만 수소전기차는 국가 보조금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지자체 보조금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론상으로 본다면 비전 시닉의 시작 가격이 오천만 원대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국내에 출시가 된다면 이천만 원에서 수소전기차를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천이십사 년 최종 출시의 가격을 봐야겠지만 전동화 시대의 두 가지 연료로 주행거리를 크게 늘리고요. 국내 기준으로 실구매가가 이천만 원대 혹은 옵션을 포함해서 삼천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다면 비전 시닉의 매력은 크게 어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최신 신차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